어, 뭐야? 요것도
아, 담배꽁초도 있어. 이거 잡을 수 엄청, 엄청 작은데?
아빠.
잡을 수 있어? 아빠가 잡아? <laughs>
어!
작구만 작은 거.
엄청 큰 거 잡았어요.
어디? 진짜로. 어, 저기 또 큰 거 있어.
지구가 좋아. 지가, 지구가 진짜 좋아하겠다.
지구가 진짜 좋아하겠다, 진짜로.
지구가 나아지겠다.
저 끝에 머리 잡아, 머리. 뚜껑 있는데, 그렇지. 과연? 우와! 야, 벌써 거의 다 꽉, 꽉 찼어, 이거. 꺼줘, 뭐.
<laughs> 저기 저.
여기요.
<laughs>
저 전에 하수구 막혀 있으면 어떻게 된다 했지?
우리 다 차.
그치, 물이 안 내려가서 위로 찼지.
그런 김 이것도 청소해주자. 그렇지, 옆으로 그냥 치워넣자. 또 그것도 알아? 물이 다 차는 것도 알아? 그건 어떻게 알았어? 아야, 근데 아빠한테 했어. <laughs> 또 쓰레기 있어, 거기? 안에 또 쓰레기가 숨어있네. 비 와도 괜찮겠다. 우리가 치워놔가지고, 그치? 오, 좋은데. 이거 뜯기 좋은데, 여보야?
오늘 풍경이랑 너무 좋은데?
아유,
왜? 왜 벌레 있어?
무서워.
이거?
어.
바꾸자고? 아빠 이거 딱 좋은데?
바빠요.
알았어. 아, 이거 좋은데 엄청? 어, 이게 더 좋네. <laughs>
수호는 편해?
네.
아빠 이만큼이나 할 수 있어.
어, 신나다!
아, 지네다 만지지 마. 지네 집이었나봐. 가자 이제.
자,
그렇지. 근데 쓰레기가 정말 너무 많다.
진짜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그냥, 그냥 있는구나 했지. 주우니까 벌써 한 봉지, 두 봉지 다 차네.
응. 저 담배꽁초는 안 주워줘? <laughs> 수호는 큰 것들 열심히 주워주는구나.
큰 거라도 주는 게 어디니.
그래, 그래, 좋아. 핫.
오케이. 우리 오늘은 여기 다리까지만 하고 가자. 알겠지?
근데
어, 쓰레기 너무 많아서 다음에 또 주러 와야 될 것 같아.
다리까지 하지 말고 저기 맨 우리 집에 가, 가는 데까지 다 하자.
그럴까?
응.
네.
엄마가 봉지를 너무 조금 가져왔네.
으이샤, 거리.
어, 저거 파란색 봤어?
아, 내 거야.
아이, 욕, 쓰레기에 욕심 안 부려도 돼.
남는데.
가져가.
쏠 거야?
쓰레기 왜 욕심 부려? 쓰레기 주는 게 재밌어 보여?
엄마 더 좋네.
<laughs>
<laughs> 이렇게 쓰레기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아빠,
그,
뭐가 아파요.
아들과 함께 우리 동네를 걸었네.
어.
지구가 아파요?
네.
손엔
어,
지구, 지구가 아프니까 버리지 마세요.
작은 봉투 하나 쓰레기를 주우며 웃었네.
그래.
지구가 아프니까
지구를 지키는 작은 손길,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우리의 마음은 따뜻했지.
어, 아유, 착해.
즐거운 이야기 속에 환경을 생각하는 우리 가족, 장난도 치며 웃음꽃 피어 하늘은 점점 붉어지고 우린 함께 분리수거하며 하루를 보람차게 마쳤네.
쓰레기 엄청 많이 줬네, 너? 최고. 아빠 오늘 칭찬 스티커 줄게. 몇 개?
왜 두 개? 왜 두 개? 하나, 둘.
해가 저물며 일몰을 보내
<laughs> 두 개? 알겠어. 아빠 집에 가면 또 두 개 붙여줄게.
네.
예.
제가 이것도 다 주고 여기 들어와서
오늘 하루의 끝을 함께
그럼
소 최고.
이 작은
고생 많았어, 진짜.
뭐야?
실천이 모여
깃털 안 줘도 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겠지.
아빠도 수호도 칭찬해. 박수.
지구를 지키는 작은 손길,
나도 용돈.
<laughs>
우리의 마음은
<laughs>
박수.
따뜻했지.
<laughs>
즐거운 이야기 속
안녕, 가자. 우리 집에 가자. 안녕.
안녕.
환경을 생각하는
인사한다며, 이거.
나갈래.
우리 가족, 장미꽃이며
이걸로 박수.
안녕.
웃음꽃 피어
가자.
하늘은 점점
뱅이다.
의미다.
붉어지고
<laughs> 엄마 궁뎅이를
뱅이다.
우린 함께
불러가겠다.
뭐?
분리수거하며 하루를
엄마 군댕이 물러가기다.
에?
보람차게 마쳤네.
에?
해가 저물며 일몰을 보내 우리의
이거 뭐야, 이거?
뱅이다.
작은 손길이
장난으로 하니까 한 번만. <laughs>
<laughs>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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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지구를 지키는 그 힘이 되어 내일도 함께 걸을 거야.
응.